첫 발걸음은 언제나 설레네.
야, 와, 오, 예쁘다.
너무 싱그러운데?
오, 우리 첫 번째로 음식할.
네.
와! 음식연구소.
오, 예쁘다.
아, 오픈!
오픈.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아, 요거 두 가지 중에 지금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, 일단 오늘은 해산물이구만.
아, 한 판 더.
그냥 봐도 해산물.
하나, 둘, 셋 하면은,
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그냥 마음에 내키는 걸로 고릅시다.
바로 그냥 거침없이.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요거!
Maybe it's like a dream. I see the stars over me. Maybe it's like a magic. I know you my star. Saturday night 재미없는.
재료들은 있는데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오! 일단 재료가 간단합니다. <laughs> 재료로.
잠깐만. 잠깐만. 뒤에 있어요?
있어요?
뭐 있는데?
오!
파피요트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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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피요트가 뭐예요?
몰라요?
뭐야?
난이도?
난이도.
어? 나 두 개인데?
바지락 술찜이 왜 난이도가 3개예요?
아니, 이걸 어떻게 만들지?
이게 일단은 우리끼리 하는 거 아니거든요. 전문 셰프님을 일단 한번 불러봅시다.
아, 그렇지.
예. 그럼 옛날 방식으로 한번 불러볼까요?
어떻게 불러요? 혹시 제가 생각하던 그거?
<laughs> 그쵸?
아, 호흡을 맞춰봅시다. 자, 그냥 바로 가봅시다.
맞춰봅시다. 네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셰프님!
셰프님! 배우 약간 김지훈.
오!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
오, 잘생기셨는데?
와! 지창욱 배우님.
오, 전략이 있어.
아닙니다. 두 분이 더 미남이시고 미녀분이신 것 같아요.
이야. 네.
미남.
미남이고, <laughs>
아, 미안, 미안.
이거
미녀고, 그죠?
<laughs>
미녀고.
미남, 미녀, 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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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
자, 물어보고 싶은 게 참 많아요.
네네.
네.
다 처음 들어보는, 저는 이게 뭐야? 앙파피요트. 프랑스 요리예요?
네네, 맞습니다.
앙파피요트.
프랑스어로 이제 사탕을 싸는 포장지를 뜻하기도 하고요. 기름종이에 넣어가지고 오븐에다가 찌는 요리.
아니, 근데 바지락 술찜 얘기도 조금 하고 싶은 게 술 안주이겠거니 생각을 했거든요.
네네. 아, 네네.
근데 술안주가 지금 난이도가 3개면 문제가 많은 거거든요, 지금.
네, 앙파피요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전처리만 빨리 하면은 그냥 그 이후에는 그냥 종이 호일에 올려가지고 오븐에만 돌리는 요리라서 좀 쉽다고 생각해서 두 개 드렸고요. 바지락 술찜 같은 경우에는 뭐 재료도 간단하고 뭐 들어가는 것도 얼마 없고 조리 과정도 짧지만 이제 간을 하는 부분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.
해산물이니까 바지락이 사실은 다 들어가잖아요.
네네.
지금이 바지락 철이에요?
네네. 아, 철은 아닌데 요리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맛을 내기가 바지락이 참 괜찮거든요.
바지락이 지금 없는데?
바지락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, 안 된다?
바지락 술찜!
앙파피요트!
파피요트가 빨랐습니다.
파피요트!
네.
오! 숙취 해소에 도움이 돼요. 많이 먹잖아. 술안주를 많이 먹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? 오!
제 생각도 오해요.
아,
왜냐면 생각만 해도 이 바지락의 그 시원한 국물이 해장을 잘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
그럼 나는 X 할게요.
어, 진짜로?
오히려 아닌 것 같아. 이야기하니까 아닌 것 같아. 이게 함정이다. X. O 해요, 그러면. 나 X 할게, 진짜.
아, 그럼 나 X 할까? 왜요?
양보해줘요.
갑자기 뭐 힌트 얻었어요? 누구한테?
아니야, 느낌이 그냥 딱 이거는 X다.
누구한테 뭐 힌트 얻었어요? 어?
X다. X인 것 같아, 왠지. 자, 정답은.
네, 정답은 O입니다.
네.
와!
아, 괜히 바꿨네.
<laughs>
아, 이래서 진짜 엄마가 마지막에 바꾸지 말라고 했는데. 고등학교 다닐 때도.
그러니까.
바지락에 메티오닌과 타우린 성분이 있거든요. 그 성분들이 이제 간에 좋고 몸에 독소 배출을 시켜줘가지고 이제 피로도 풀어주고 숙취에 도움을 줍니다.
오, 아, 간에 좋은 건 또 몰랐네요, 바지락.
오.
저는 해감이 아주 깔끔하게 된 바지락을 받았습니다.
느낌은 약간 마실 기세인데, 지금.
<laughs> 아니, 마셔도 될 정도로 뽀얘요. 아주 해감이 잘 돼가지고 제 거는.
야.
어머.
그러면 저는 해감이 아직 안 됐으니까
네. 해감부터 하셔야죠.
해감부터.
아, 오늘 그래서 준비한 팁이 있는데요.
네. 네.
이게 바지락 해감하실 때 최소 3시간 이상은 해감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오늘은 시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성분 그리고 철 성분이 있는 곳이나 숟가락, 동전 등을 넣어주시면은 해감이 빨리 되거든요.
아. 저는 뭐 해감은 안 됐지만 이제 뭐 본격적으로 해감부터 한번.
Shows up right when he said he would.
저는 재료 준비가 지금 첫 번째가 끝이 났기 때문에 이 채소를 조금 썰어 볼게요.
그래서
마늘을 다 할게요.
이게 일단 야, 갑자기 여기서 탈로가 나네. 야, 이게 투덜대니까 앙탈?
<laughs> 오른손에 잡으실 때 검지와 엄지 사이에 넣고 이렇게 검지를 굽혀주셔가지고 이렇게 조금 안정되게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
네?
네.
칼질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좀 뒤에 잡으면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뒤로 가 있어가지고
오.
아.
불편하시지 않을까.
아, 확실히 또 이게 배우니까 다르네.
아, 그세요?
네. 무게를, 방향을. 이건 다 됐네? 아니, 이게 약간 바나나 느낌?
제 생각에는 여기서 조금만 더 썰고 저기 끝부분만 치면 또 이렇게 똑같이 되지 않을까요?
누가 봐도 맞는 말을. <laughs> 누가 봐도 아, 맞네, 맞네. 아, 이런 식으로? 아, 요렇게.
조금 서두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
네네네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래, 그래요?
<laughs> 죄송한데
네.
눈치 보게 되네.
아니요.
연어는 그냥 소금 간이에요? 소금?
네, 소금 후추 하는데 <laughs> 네, 상당히 짤 것 같습니다.
아, 모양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모양 너무 안 나온다, 이거.
<laughs> 네, 소금 뿌리시는 거 보고 네, 저거는 못 먹겠다. 네.
이렇게 해서.
네, 일단
헉, 소리 너무 좋다.
진짜 이 올리브 오일에 마늘 근데 넣자마자 향이 올라오는데요?
소리 너무 좋다. 야, 예술이다.
네, 그렇죠. 고추는 금방 탈 수 있기 때문에 살짝만 볶고 바로 양파를 넣을게요.
네. 아, 양파 투하합니다.
뭐야, 이거 어떻게 켜?
네, 되신 것 같아요. 한 3바퀴 정도
와,
네.
됐습니다.
냄새 진짜.
돌리고.
아,
볶이실 수 있게.
이거 화이트 와인 이건가요?
네네, 맞습니다.
양파랑 담궈 놓고.
아, 이거를 넣으라는데요?
화이트 와인의 풍미가 이제 요리에 스며들거든요. 네, 바지락을 먹으면서 국물도 같이 먹게 되잖아요. 네, 아무래도 훨씬 좋겠죠.
아, 오, 너 그냥 넣어요? 3스푼?
네네.
양파와 다진 샐러리를 덜어넣고 감자를
아니, 손.
손을 많이 떠시는 것 같아요.
약한 불에서 굽는다. 근데
접시 나와드릴게요.
네.
당겨, 밀었다가 당겨. 다 찍고 있어. 돌고 있어.
아, 뜨거워.
아니, 방금 팬으로 이렇게 돌리다가 감자를 바닥에 떨어뜨린 거예요.
네? 네, 무슨 일이 있었죠? 네네. 바닥이요?
네, 근데 그걸 주워서 또 넣었어요.
네.
아니, 제가 먹을 거니까.
셰프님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좀 곤란한데요. <laughs>
그럼 어느 감자예요?
제가 좀 체력이 약하거든요. 네, 체력이 좀 약한 편이라서 표정에 좀 많이 드러나는 스타일이에요. 두 분이 지금 정리나 뭐 요리가 잘 되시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대결을 한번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.
네.
네, 그럼 두 분 대결 시작하겠습니다.
네.
끝나자.
<laughs>
아, 돌아볼 뻔했는데.
뭐 하세요?
네?
뭐 하세요?
물어봤는데요. <laughs>
<laughs> 종 없나요, 종? 땡! 끝났습니다.
끝나셨네요.
일단 지금까지만 봐도 제 생각 결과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.
네, 여기서 마무리하시죠.
네.
네.
오, 눈빛 나쁘지 않은데?
오, 좀 진지하게 보시네.
전체적인 느낌은 예나 씨가 예쁘긴 하지만 또 몰라요.
오늘의 생간은
짜잔! <laughs>
이거 다시 붙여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면 안 돼요?
<laughs> 양파가 이렇게 반원으로 지금 준비가 돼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결대로 자르다 보니까 칼을 눕혀서 이렇게 처음에 들어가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정하게 나오죠.
생각도 못했을 겁니다. 셰프님 타임을 제가 획득한 거잖아요, 그쵸?
네.
네네네.
저부터 해주세요. 왜냐하면 진도가 안 나갈 것 같아서.
아니. <laughs>
아, 전 이것만 보고 하기 어려운데? 이거 오늘 안 끝날 것 같은데?
자, 간은 그러면 언제 하는 거예요?
간은 얘네들이 다 벌리진 않았잖아요.
네.
조금만 더 기다릴게요.
안 바빠요?
아니, 바쁠 수가 없죠. <laughs> 알아야지, 아니, 알아야지 바쁜데. 진짜 이걸.
볶아놓은 야채들부터 먼저 조금 깔아줄게요.
네.
여기 중앙에.
아, 깔아서.
네. 제가
네.
됐다, 됐다. 지금 저 쓸게요. 셰프님 찬스! 근데 다 열었다.
아, 네, 조개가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.
오, 오.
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
네네네. 아, 간 보고.
네. 네네.
셰프님 뱉으러 가신 거 아니시죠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응 하시던데.
물 가지러 갔습니다. 네네.
야, 방송인이시다.
네.
그냥 뭔가 응마시더니.
혹시 뱉으러. <laughs>
제가 좀 체력이 약하거든요. 화이트 와인 양이 조금 적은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둘러줄게요. 이제 알코올 향 날아갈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나머지 재료들 다 넣어주시면.
버터도 저거 다.
네.
When I fall in love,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. 지금 이 순간 난 순간을 믿어요. When I
이건 뭐예요?
얘는 타임이라는 허브거든요. 해산물하고 아주 궁합이 좋은 향긋한 허브입니다.
오, 달걀은 그럼 지금 넣는 거예요?
달걀은 깨셔가지고 풀어준 다음에요.
네.
가에 묻혀서 나중에 오븐에 구웠을 때 이제 계란이 굳으면서 접착제 역할을.
네.
네.
아,
이른 아침부터 내겐 너무나 어색한 종이와 펜을 꺼내들어 깊이 삼켜놨던 나를 잡았네. 글씨가 예쁘지 못해. Oh, 실망 말아줘. 조금 서툴러도 눈 감아줘. 이 쪽지에 차곡차곡.
셰프님 완성됐어요.
드디어 나왔네요.
<laughs> 아, 진짜 떨린다.
<laughs>
자, 가위로. 하, 장난 아니다 진짜. 이게 직접 만드니까 더 좀 애착이 가네요. 확실히. 아, 그럼요.
오, 서툴러도 5분이 다 해주네요.
셰프님이 한번 가지 않았을까. 어쨌든 너무 감동적이다.
오.
밤새 너의 얼굴을 그려보다가 제멋대로 한 상상에 민망해지곤 해. 어느새 내 안에서.
그건 비밀이야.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들려주면 큰 눈으로 너는 묻지 how wow wow whatever. 나 실은 말야 저기 아득한 미래로부터 날아왔어. 쏟아질 듯이 빼곡한 별들 사이를 지나 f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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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 그곳도.